등갈비 일 점 오 킬로그램을 준비해주세요. 되도록 손질된 등갈비를 구입하세요. 명절에 식구들이 안 도와주면 정육점 아저씨의 도움이라도 받아야 합니다. 준비한 등갈비는 살코기 부분에 두 번 정도의 칼집을 넣어 먹기에도 편하고 양념도 잘 배어들게 해주시고요. 물에 장시간 담가놓지 말고 바로 삶아서 핏물과 불순물을 빼주세요. 소주나 청주를 백 밀리리터 부어주세요. 통후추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통후추 대신 월계수잎 한두 장을 넣으셔도 좋습니다. 이제 등갈비가 넉넉하게 잠길 정도의 찬물을 붓고 불을 켜서 끓여주세요. 물이 끓어오르길 기다리면서 갈비찜에 들어갈 채소를 손질해주세요. 먼저 중간 크기의 당근 한 개를 준비해서 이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로 썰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모서리 부분을 둥글게 돌려 깎아주세요. 부서지지 않아서 갈비찜이 지저분해지지도 않고 모양도 이쁠 뿐더러 시국이 어떻든 명절은 명절이구나를 몸으로 느끼게도 해줍니다. 무 대신에 고구마를 준비해주세요. 정말 맛있으니까 두 개를 준비해서 한 개는 식구들 거, 한 개는 온전히 내 몫으로 하시고요. 고구마 역시 당근처럼 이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로 자른 다음 모서리 부분을 둥글게 둥글게 돌려 깎아주세요. 껍질 벗긴 고구마는 금세 갈변하니까 물에 담가 놓아 갈변하는 것을 막아주세요. 표고버섯을 다섯 개 준비해주세요. 갈비찜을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표고의 감칠맛이 꼭 필요하니까 반드시 준비해주시고요. 표고버섯은 밑둥을 제거하고 칼집을 넣어 모양도 내고 명절은 명절이구나를 한 번 더 느껴보도록 하세요. 가느다란 대파는 두 뿌리, 굵은 대파라면 한 뿌리를 준비해서 약 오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큼직하게 어썰어주세요. 꽈리고추 열다섯 개를 준비해서 칼칼함으로 느끼함을 잡아주세요. 크기가 큰 것은 먹기 좋게 반으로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홍고추 한 개를 준비해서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갈비찜을 돋보이게 해줄 유일한 빨간색인 홍고추를 오늘만큼은 귀하게 다뤄주세요. 양념을 풍미있게 만들어줄 마늘 열 쪽과 마늘 한 쪽 크기만한 생강을 준비해서 마늘은 칼로 눌러서 으깨주시고요. 생강은 얇게 편으로 썰어주세요. 작은 육수주머니를 준비해서 으깬 마늘과 편으로 썬 생강을 넣어주세요. 마늘과 생강을 작게 다져서 넣으면 갈비찜이 지저분하게 보이니까 이렇게 육수주머니에 넣어 맛을 우려낸 후에 건져주세요. 채소를 다듬는 사이에 온도가 서서히 오르면서 뼛속 핏물과 불순물이 빠져나옵니다. 끓기 시작하면 오 분간 뚜껑을 열고 삶아주세요. 오 분간 삶은 후에는 체에 받쳐 물을 따라내고 삶아진 등갈비를 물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명절이 되면 등갈비도 씻고 나도 씻고 이래저래 개운해집니다.
등갈비를 씻은 후에는 물기를 제거하고 냄비에 담아서 양념을 해주세요. 먼저 양조간장을 고기 백 그램당 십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준비한 등갈비가 일 점 오 킬로그램이니까 양조간장을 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주시고요. 맛술을 준비해서 양조간장과 동량으로 넣어주세요. 맛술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고급진 맛을 위해서는 흑설탕을 사용하세요. 양조간장 양의 반만큼인 계량컵 칠십오 밀리리터 정도의 눈금까지 담아서 넣어주세요. 등갈비가 살짝 잠기도록 물 일 점 이 리터를 부어주세요. 만들어 놓은 마늘 생강 주머니를 넣고 불을 켠 후에 끓여주세요. 끓기 시작하면 불세기를 중불로 조절한 후에 뚜껑을 덮고 사십 분간 끓여주세요. 사십 분이 지나면 뚜껑을 열고 금세 정이 들었던 마늘 생강 주머니와는 슬프지만 이쯤에서 작별을 고해주시고요. 둥글게 둥글게 준비해놓았던 당근과 고구마를 넣어주세요. 칼집을 넣었던 표고버섯도 넣어주세요. 미리 자리 잡고 있던 등갈비가 텃세를 부리면서 안 비키니까 주걱 등을 이용해서 당근, 고구마, 표고버섯에 자리를 마련해주세요. 계속해서 불세기는 중불을 유지해주시고요. 뚜껑을 덮고 이십 분간 더 끓여주세요. 이십 분이 지나면 뚜껑을 열고 준비해 놓았던 꽈리고추와 어슷 썰어 놓았던 대파를 넣고 섞어주세요. 불세기를 강불로 조절한 후에 나의 소중한 고구마가 부서지지 않도록 조심스레 섞으면서 졸여주세요. 약 삼 분 정도 졸여주세요. 국물이 자박하게 졸여졌으면 참기름 한 스푼을 둘러주시고요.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해줄 홍고추를 넣은 후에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섞고 바로 불을 꺼주세요. 이제 마치 조림인 듯 조림 아닌 찜인 듯 조림 같은 맛있는 등갈비찜이 완성됐습니다. 한 입에 뼈가 쏙쏙 빠지는 맛있는 등갈비찜. 자극적이지 않고 풍미 있는 양념장으로 만들어서 더욱 맛있는 등갈비찜. 꼭 한번 만들어서 가족들 입가에 미소를 짓게 해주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